어, 예부터 인생을 여러 가지로 비유로 설명을 많이 하지요. 인생은 투쟁이다. 인생은 아침 안개와 같다. 또 인생은 일장춘몽이다 라고 하는 등 많은 말이 있습니다. 그 중에도 우리가 일반적으로 인생은 항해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말에 오늘 귀를 기울여 보고자 합니다. 목적지를 향해서 그 바다를 헤치고 행선하는 순풍에 돛달고 뱃노래를 부르면서 항해하는 행복한 순간을 상상해 보십시오. 그 반면에 폭풍이 치고 먹구름이 하늘을 뒤덮은 캄캄한 밤의 그 사투, 파도와 싸우고 죽음과 싸워야 하는, 노도를 헤쳐나가야 하는 험난한 항해를 생각해 보십시오. 인간은 그렇기 때문에 울고 웃어야 하고 또 웃고 웃어야 하는, 웃고 울어야 하는 두 얼굴의 소유자인지도 모릅니다. 오늘 아침에 저와 여러분은 옷깃을 여미고 나의 인생 항로를 헤쳐가는 모습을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나의 인생이 배를 타고 바다를 헤쳐가는 항해와 같다면 우리에게는 정말 필요한 조건이 있어야 합니다. 항해를 함에 있어서는 우선은 든든한 닻이 필요하겠지요. 그 항해하던 선박을 머물러 있게도 하고 또 어려움 중에 배를 보호하기 위해서는 닻이 필요합니다. 내 인생이 하나의 배라고 한다면 나를 제어하고 붙들고 있는 닻이 여러분에게 있습니까? 나에게 삶의 의미를 부여해주고 나로 하여금 나되게 하는 든든한 닻이 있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을 어디에다 무엇에다가 매달아 놓고 살아갑니까? 성경이 교훈하는 닻은 한마디로 말하면 믿음입니다. 여러분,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저와 여러분의 삶의 뿌리요 근거입니다. 믿음이 없으면 우리는 단 일 분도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나온 여러분께서 이 예배당 지붕이 안전할 것으로 믿기에 여기에 가만히 앉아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것입니다. 출퇴근하는 분들이 믿음이 없이 지하철이나 버스나 택시에 내 몸을 맡길 수는 없지요. 우리는 뭔가를 믿으면서 사는 거예요. 심지어는 어떤 사람은 요행을 믿고 삽니다. 어떤 사람은 운명을 믿고 삽니다. 어떤 사람은 사신 우상을 믿으면서 일생을 살아갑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의 닷줄, 그 믿음은 어떤 믿음입니까? 그 닷줄은 얼마나 튼튼하십니까? 그런데 중요한 것은 내가 무엇을 믿느냐, 그렇지 않으면 내가 누구를 믿고 있느냐, 그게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는 비인격적인 어떤 존재를 믿는 게 아니라 나의 생명 대신 나를 위하여 목숨까지 버리신, 그래서 나를 십자가를 지고 따라라 따르라고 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고 고백하는 그 그리스도인의 믿음의 닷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믿음의 닷줄은 생명줄이요, 사랑의 줄이요, 변하지 않는 아가페의 닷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기만 하면, 그를 내 구주로 모시기만 하면 내 인생에 봄이 옵니다. 내 인생에 삭이 나고 용기가 생기고 내 삶에 의미가 생깁니다. 여러분, 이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의 닷줄을 잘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참 닷줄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인생을 참으로 잘 살았던 바울의 모습을 잠시 생각합니다. 오늘 그는 말씀을 하고 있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내가 이제 죽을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실 때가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자기가 살았던 성공적인 인생에 대하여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첫째로 그는 칠 절에 보니까 한번 따라해 보실래요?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선한 싸움을 싸우고 그랬어요. 여러분, 그는 일생을 싸웠답니다. 여러분, 우리 잘 아는 대로 요한 웨슬레는 인생은, 신앙생활은 전쟁이다 그렇게 말했어요. 여러분, 신앙생활을 하려고 하면 우리는 늘 싸워야 합니다. 그리고 그 싸움의 가장 큰 적은 누구냐? 바로 나 자신이에요. 여러분, 내 속에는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두 개의 나가 있어요. 그것은 주체인 나와 객체인 또 다른 나가 있습니다. 이 둘이 늘 싸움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새벽 기도를 좀 하고자 하면 이 둘이 주체인 나와 객체인 나가 서로 싸우는 거예요. 그래서 주체인 나는 일어나서 가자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객체인 또 다른 나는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하면서 내 다리를 붙들어요. 여러분, 신앙이 어릴수록 대부분 이 객체인 나가 승리를 합니다. 그리고 누워 자요. 그리고 아침이 되면 내가 또 졌구나 후회를 하게 됩니다.
여러분, 로마서 칠 장에 보면 사도 바울은 이렇게 비명을 지르죠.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얼마나 심각한 탄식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그때 사도 바울은 위대한 사도입니다. 평생을 그리스도를 위하여 살았던 사람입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치열하게 살아갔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도 어떤 고민이 있습니까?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그러니까 내가 세상을 따르려고 하고 그리스도를 따르지 않으려고 하는 이 몸의 육체적인 원래의 본성이 나를 얼마나 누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위대한 사도도 자기 자신을 어찌할 수 없는, 도무지 어떻게 이 육체를 나 자신을 이길 수가 없는 그런 연약한 자기 자신의 모습을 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고전 구 장 이십칠 절에 보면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자기의 자신을 몸을 친다는 것입니다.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날마다 죽노라 그랬어요. 자기 자신을 죽이지 아니하면, 자기를 쳐서 복종하게 하지 아니하면, 여러분, 저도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똑같은 신음소리를 하나님 앞에 낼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임을 고백합니다. 여러분, 제가 이 강단에 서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에게 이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외치지만은, 그러나 또 어떤 면에서는 나의 약함을 아는 것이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평생 전했는데 내가 믿음의 삶을 살지 못하고 결국에는 나중에 하나님 앞에 버림을 받지 않을까. 여러분, 설교자의 고민이 뭘까요? 이 설교를 준비해가지고 여러분에게 말씀을 전하는데, 여러분, 뭐 설교자가 어떻게 그 설교 말씀대로 다 살 수가 있는가? 뭐 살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전하라고 하시니까 전하는 것뿐이지, 여러분, 그건 거짓말입니다. 여러분, 설교자가 그렇게 살지 못하면서 이 말씀을 전한다면 양심이 나를 찔러가지고 여러분 앞에 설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말씀을 전하고 나서 일주일을 살아가면서 이 말씀대로 살기 위하여, 지난주에도 우리가 실망의 자리, 낙담의 자리, 안락의 자리, 어떤 그런 자리에 있지 말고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믿음의 자리에 서서 믿음의 말을 하고 믿음의 삶을 살고 믿음으로 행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의 기이한 일들을 봅시다. 제가 과음을 지르면서 설교했잖아요. 그 말씀을 기억하면서 일주일을 사는데 쉽지가 않아요.
직장생활 하시면서 사회생활 하면서 직접 그 전쟁과도 같은 그 곳에 나아가서 이 믿음의 자리에 서서 믿음으로 살아가기는 참으로 어려운 것입니다. 쉽지가 않은 것입니다. 여러분, 결국 우리는 나 자신과의 싸움입니다. 나 자신과의 싸움, 육체적인 본성, 세상을 따라가고자 하는 본성, 나 자신과의 싸움이에요. 사도 바울이 그런 싸움을 싸웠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나 자신과 싸우는 거예요. 여러분, 다른 사람과 싸울 여력이 없지 않습니까? 나 자신과의 싸움이에요. 나 자신과의 싸움. 여러분, 뿐만 아니라 세상적인 유혹과도 싸웁니다. 살다 보면 이 세상이 우리를 끌어당기는데 그 힘이 얼마나 강한지 모릅니다. 예를 들면 명예욕, 이 명예 때문에 정신을 팔고 사는 사람들이 이 땅 위에는 너무나 많습니다. 여러분, 명예나 욕망에 대하여 말하자면 사도 바울도 상당한 미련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한때 바울이 명예를 얻기 위하여 얼마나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고 동분서주했습니까? 그리고 자신은 바리새인이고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고 좋은 가문에서 태어남을 얼마나 자랑스럽게 생각했습니까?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이 모든 것을 버리고 소아시아의 시골 비탈길을 걸으면서 오직 그러나 복음을 전하며 오직 한 길만을 걸어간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한 번은 사람들이 나를 누구로 하느냐라고 물었죠. 더러는 엘리야, 더러는 예레미야, 더러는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유명한 대답을 했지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것을 주님께서는 아주 기뻐하시면서 비로소 이 세상에 오신 근본 목적을 제자들에게 공개합니다. 이때로부터 예수께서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가르치시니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게 보니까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당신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셔서 온갖 고난을 다 받으시고 결국에는 십자가를 지실 것을 말씀하시고 난 다음에, 그리고 너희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여러분, 십자가를 지는 삶은 쉽지가 않아요. 자기를 부인하는 삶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선한 싸움을 싸우고 주님 따르는 삶은 전투와도 같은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의 제자들은 다 이 삶을 살고 마지막에는 순교까지 했습니다. 여러분, 주님도 십자가에 달리셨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의 선한 싸움을 잘 싸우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이 땅 위에서 믿음의 선한 싸움, 여러분 싸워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나의, 따라합시다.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여러분, 그는 열심히 자기에게 주신 길을 달립니다. 그래서 빌립보 삼 장에 보면 십이 절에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그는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갔다. 여러분, 잡힌 바 된 그것은 추상적인 이론이 아닙니다. 철학적인 이야기가 아닙니다. 구체적으로 생활 속에서 경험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께 잡혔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포로가 되었습니다. 아라비아 삼 년 동안 기도로 준비하는 동안 신앙과 철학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그의 쫓아가는 표대도 바뀝니다. 비록, 비록, 비로소 그리스도의 포로가 됩니다. 이것이 바로 영생 얻는 길이고, 핍박과 고난 속에서도 그는 이 길만을 포기하지 않고 달렸습니다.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요. 여러분, 여기 이루었다는 것은 충분히 성숙하다, 내가 완전해, 완전해져 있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여러분, 그는 완전해진 성숙한 제자가 아니고 아직도 예수 그리스도를 완전히 모른다는 것입니다. 그분은 너무나 위대하심으로 계속 알기 위하여 추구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다가 그는 오늘 본문에서 그의 순교 직전에 와 있음을 깨닫고 이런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라톤은요, 완주함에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물론 등수가 중요하겠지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 인생의 마라톤은 완주함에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하다 보면 얼마나 많은 유혹이 뒤따라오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합니다. 들어왔다 나갔다 넘어졌다 일어났다 하면, 어떤 분은 넘어졌다가 십 년 동안 교회를 떠나서 살다가 비로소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들고 옵니다 하면서 돌아오는 분이 있어요. 저는 여러분 중에 한번 넘어져 가지고 영원히 돌아오지 못하는 그런 분이 한 분도 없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넘어질 수 있어요. 자빠질 수 있습니다. 떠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단토의, 단테의 신곡에 보면 이런 글귀가 나와요. 내 생애의 중간 지점에서 나는 옳은 길을 알 수 없을 만큼 캄캄한 늪에 이르렀다. 여러분, 사람이 살다 보면 한 번쯤은 길을 잃고 헤맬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방황하고 흔들리고 외롭고 힘겹게 살아야 할 때가 있습니다. 아주 까딱 잘못하면 아주 넘어지고 자빠지게 됩니다. 여러분, 그럴 때 그래도 끝까지 하나님을 붙잡아야 합니다. 우리는 서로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 줄 의무가 있습니다. 특별히 나오지 않는 분들을 생각하면서 그들을 위하여 기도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중보의 기도입니다. 왜 교회 공동체가 필요할까요? 넘어지면, 혼자 가다가 넘어지면 일으켜 줄 사람이 없으면 영원히 넘어져서 돌아오지 못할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도 신앙생활 하다 보면 늘 성령 충만할 수가 없죠. 저도 강단에 서서 설교를 할 때 보면 여러분, 늘 성령 충만한 건 아닙니다. 너 어떤 때는 이 강단에 서가지고 말씀을 전하기가 여간 두렵고 여간 어렵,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어떤 때는 참 내가 이 강단에 오늘은 안 섰으면 좋겠다, 그런 때가 솔직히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하나님 앞에 필사적으로 하나님, 나에게 구원의 감격을 회복시켜 주시고 내 속에 뜨거운 열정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강단이 어떤 강단인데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러 나오는, 예배 드리러 나오는 성도들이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부족한 설교지만 어떤 때는 부족하지만 그래도 성도님들이 은혜를 받는 때가 있어요. 어떤 때는 제가 설교를 아주 잘했다 싶은데 그렇지 못할 때가 있더라고요. 성령님께서 역사해 주실 줄을 믿고 그분 앞에 맡기는 것입니다. 늘 제가 이 강단에 설 때마다 힘있게 능력 있게 성령 충만해서 그러지 못할 때가 많아요. 그러나 여러분, 그럴 때마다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이 오늘 또 나에게 주시는 이 강단에서 성실하게 힘들고 어렵지만 그래도 주님을 붙들고 오늘의 말씀을 잘 전할 수 있도록, 내가 뭐 설교 잘하니 못하니 그걸 떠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대로 잘 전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고 이 강단에 설 때가 너무나 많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끝까지 잘 달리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서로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 여러분 저를 위해서도 정말 우리 교역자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십시오. 여러분, 교역자 주의 종들은 똑같은 인간이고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여러분의 사랑과 여러분의 기도가 필요합니다. 절대적으로 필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날마다 그의 서신서에서 나를 위하여 좀 기도해달라, 나를 위하여 좀 기도해달라, 그리고 복음이 편만하게 잘 전해질 수 있도록 기도해달라, 그렇게 부탁을 하지요. 우리 장로님들을 위하여, 교회 리더십을 위하여, 또 서로 서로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중보의 기도를 드려줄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다 연약한 존재들이기 때문입니다. 실수도 잘하고 넘어지기도 잘하고 어떤 때는 눈빛 하나 때문에 밤잠을 자지 못하는 연약한 인생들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바울은 디모데에게 편지하기를 내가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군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을지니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군사는 새로운 질서 속에 살아요. 전혀 다른 질서, 사회인과 다르죠. 군인이 되면 집중 훈련을 합니다. 사회생활, 그의 모든 정신생활을 바꾸어 버리고 군인으로서의 정신상태로 바꿉니다. 군인은 자기의 생활에 얽매이지 않죠. 복종해야 합니다. 군인 질서, 정신, 규칙에 따름입니다. 군인은 또한 고난을 당합니다. 편안하게 돈 벌면서 안락이 지나는 것이 아닙니다. 훈련을 받고 전투할 때는 목숨을 걸고 며칠 동안 밥을 먹지 못하고 고난을 당할 때도 있습니다. 한 젊은이가 예수님께 와서 주님을 따르겠다고 하니까 예수님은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으되 오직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려고 하면 수많은 실패와 좌절이 있을 것입니다. 그때도 우리는 지난주에 제가 설교했죠. 믿음으로 에무나 끝까지 버티고, 물론 믿음이 견고해져서 견고한 믿음으로 살면 좋겠지만, 그러나 어떤 때는 내가 연약하고 부족하고 외로울 때, 넘어지려고 할 때, 그때에도 하나님을 필사적으로 의지하고 나의 믿음으로 버텨나가야 합니다. 어떤 때는 여러분 강하게 전진해 나갈 때도 있어요. 그러나 어떨 때는 그때를 참고 인내하고 버티면서 어려운 세월을 포기하지 말고, 옛날에 어떤 사람은 스스로 목숨을 끊었지요. 요즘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여러분, 옛날에 어떤 의원님은 참 똑똑하고 모든 면에서 배울 점이 많고 또 많은 우리 정치사에 영향을 많이 끼치던 분이었는데 그분이 하루아침에 스스로 목숨을 끊었어요. 얼마나 마음이 아프던지요.
여러분, 고난이 있어도 끝까지 잘 견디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고난 없는 게 축복이 아닙니다. 그 고통과 시련을 이겨낼 때 비로소 참된 행복이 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도 얼마나 많은 시련을 겪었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바울은 그 삶의 마지막 때에 와가지고 나의 달려갈 길을 내가 잘 마쳤다. 잘 마쳤다. 저도 여러분, 이것이 소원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나의 달려갈 길을 잘 마쳐야 되겠다. 끝까지 주님 주신 이 길을 내가 중간에 포기하지 아니하고 낙심하지 아니하고 넘어지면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버티면서 믿음으로 견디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나는 포기하지 않으리라. 오늘 혹시 여러분 중에 포기하고자 하는 분이 있다면 하나님의 은혜로 새로운 힘을 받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결코 포기하지 말아요. 여러분, 우리의 가는 길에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는 거예요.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우리를 위하여 응원하여 주고 있는 거예요. 주님께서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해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 여러분, 사도 바울은 푯대를 향하여, 푯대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 저 부름의 상을 바라보면서 믿음의 길을 달려간 것입니다. 여러분, 승리를 바라보십시오. 오늘의 어려움을 바라보지 말고 상 주시는 이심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그의 현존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분께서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 여러분의 가정 속에, 우리 교회 속에 나의 달려갈 길을 잘 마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능력의 오른손으로 우리를 붙들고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언제나 저는 하나님의 오른손으로 나를 붙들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생각할 때 용기가 생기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따라합시다. 믿음을 지켰으니. 여러분, 믿음을 지키십시오. 믿음. 여러분, 우리는 성경의 에녹을 보죠. 에녹은 그의 순례길이 어떤 형식으로 어떻게 진행될지 몰랐습니다. 자신이 승천할 것도 몰랐어요. 다만 하나님을 믿고 삼백 년간 그를 따랐을 뿐입니다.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여기 보니까 믿음으로, 그래서 믿음으로. 여러분, 믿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그 에녹이 하나님과 삼백 년 동안 동행하였으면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했기 때문입니다.
그 믿음이 순종하게 만들었고 그 믿음이 하나님의 뜻을 따르게 했습니다. 여러분, 믿음은 동행의 가장 중요한 열쇠입니다. 믿음 없이는 동행이 불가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사람을 신뢰해야 합니다. 여러분, 서로 간의 신뢰, 믿음. 여러분, 우리 교회 성도 간에는, 저와 여러분 간에는 이 신뢰, 저는 여러분을 믿고 여러분은 저를 믿고 서로가 서로를 믿는, 의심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된 한 자매된 입장에서 서로가 서로를 신뢰해주는, 믿어주는, 특별히 여러분, 하나님의 현존을 믿어야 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돌보시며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믿는다면 우리는 그분과 동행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보니까 믿음을 지켰다 그랬어요. 여러분, 성도는요, 믿음으로 사는 사람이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성도가 믿음이 없다면 아무것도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없다면 그건 아무것도 없는 것입니다. 왜? 성도는 오직 믿음으로 살게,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믿음으로 살아가야 하기 때문에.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서로를 위하여 기도할 때 하나님 믿음의 장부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믿음의 장부. 어떤 분은 결혼하기 전에 이야기를 하는데, 하나님 다른 거는 다 필요 없습니다. 다른 거는 다 필요 없습니다. 오직 내 남편 될 사람은 믿음의 장부가 되게 해 주옵소서. 믿음, 믿음의 사람이 오직 성경을 믿고 오직 하나님과 그리스도와 성령님을 믿고 이 믿음 가운데 평생을 살아갈 수 있는 그 사람을 나에게 허락해 주옵소서. 근데 보니까 별로 아직까지도 믿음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믿음의 장부를 주신다고 하셨으니까, 그렇게 기도했으니까 지금은 믿음이 없어도 하나님께서 믿음의 장부가 앞으로 되게 하실 줄을 믿습니다. 그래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 믿음대로 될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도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저는 우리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붙드심에 대한 확실한 믿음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지나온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한 손으로, 선한 능력으로 인도해 오시지 않았습니까? 지금도 그분께서 우리 교회를 붙들고 계시며 앞으로도 계속하여 선한 능력으로, 선한 오른손으로, 선한 힘으로 우리 교회를 붙드실 줄을 믿습니다. 결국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야 돼. 믿음으로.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이 믿음의 교회. 여러분, 교회의 능력이 어디서 나올까요? 믿음이 믿음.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같이 한 믿음으로 나아갈 때 어떤 마귀의 권세도 우리를 무너뜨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그렇게 말씀합니다. 팔 절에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 도니라. 할렐루야. 오직 사도 바울처럼 이 싸움, 선한 싸움을 잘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킴으로 저와 여러분 한 분 한 분 우리 교회가 하나님 앞에 놀라운 은혜를 받고 평생에 하나님의 인자와 자비를 받고 상을 받는 그러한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